BTS RM, 컴백 부담 솔직 고백. 팬 만족할 때까지 준비할 것. 방탄소년단, BTS, 리더 RM이 완전체 컴백을 앞두고 심경을 전했다. 6일 RM은 팬 소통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해체가 나을까, 팀 중단이 나을까. 그런 생각을 몇만 번이나 했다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이날 RM은 멤버들이 모두 전역한 2025년이 아닌 2026년 컴백을 택한 이유에 대해 저희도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았고 전역 후 다양한 활동을 보여드리고 싶었다며 말씀드릴 수 없는 사정이 있다. 저에게도 말할 권리가 없다고 밝혔다. 또 RM은 저도 정말 활동하고 싶었다. 마지막 콘서트가 2022년이니 벌써 3년이 넘었다며 지난달부터는 다시 잠도 안 올 정도라 수면제를 처방을 고민했다. 하지만 팬들이 만족할 만한 걸 내놓기 전까지는 쉽게 컴백할 수 없었다고 부담감을 드러냈다. 그는 이어 핑계처럼 들리겠지만 양해 부탁드린다. 그래도 분명히 돌아올 거다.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지금 팀을 지속하는 이유는 멤버들 간의 사랑과 팬들에 대한 존중 때문이라고 덧붙였다.